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메테오 시뮬레이터인데요.
뭐? Meteor? 오, 이거 올라가는 것도 있네.
네, 근데 좀 진행을 해버렸어요. <laughs>
Meteor 시뮬레이터는 운석, meteor는 운석이죠. 운석 시뮬레이터라고 하는 건데요. 자, 운석을 사가지고 이건 잠겼네.
아빠, 나 막 부자야.
자,
난 부자야, 아빠.
뭐야? 아, 돈이 없다고?
아빠, 난 부자야.
오, 부자네. 이거를 갖다가 밖에 아이템들을 뽀개서 돈을 버는 게임이에요. 돈을 벌어서 뭐 하느냐?
돈을 벌어서 새로운 meteor 사거나 pet을 삽니다.
그렇지. 운석을 사거나 펫을 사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그런 단순한 게임이에요.
Meteor.
자, 여러분 이걸 처음에 하게 되면은 여기 빠바밤 Community Goals. 어? 코드가 안 나와. 저번에 나왔잖아.
어. 아, 이제 바뀌었나 보지.
아, 그러네.
아, 이거.
좋아요 8000이 돼야지 코드를 보여주네. 아, 우리는 저번에 먹었는데.
<laughs> 아, 이거 fave는 무슨 뜻이야?
아, 좋아요.
Likes가 좋아요 아니야?
Like 좋아요. Favor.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뭐 그런 거 있지?
뭔 소리야, 이게.
아, 이거 유튜브 아니지?
<laughs>
<laughs> 이건 방문자 수. Favs는 뭐야? Favs는 favor이 그건데 호의적인데.
호의적.
좋아하는 게임 등록하는 거 그런 건가? 아무튼 이렇게 해서 데일리 리워드를 뭐 있어요.
잠깐, 부스트 꺼졌으니까 이쯤에서 한 번 더.
하루. 자, 매일매일 뭐야?
가자.
뭐야 이거?
받은 거야.
받은 거야? 뭘?
아이,
어디?
받았어. 요거. 이 부스터.
아, 이거 트리플 캐시?
응.
써볼까? 써볼까요? 트리플 캐시? 여기 free gift.
네.
자, 클레임. 짠, 보석 받았고.
제가, 잠깐, 나 free gift, free gift. 내 거 근데 소리가 안 나오냐? 프리 기프트가 많이 먹었네.
<clears throat> 자, 좀 루즈한 사람들을 위해서 자, 아이템 하나씩 써볼게요.
받고, 받고,
이거는 20분씩 쓰는 거야. 그렇지, 20분이니까. 자, 이거 영상 끝날 때까지는 이거 되겠다. 오, 돈 벌리는 것 봐봐.
오, 야.
아빠 다 부셨어?
응?
아빠. 근데 이거 안 눌러도 자동으로 해줘서
야. 다음 단계 열면 되지. 짠. 오. 여기는 사막인데?
사막 상자가 있어.
상자 이거? 딱.
아니, 사막 그거 말고 사막 상자.
2M이면 요거 열 수 있네.
사막 상자. 아빠, 저렇게 그냥 때리라고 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돼.
이거. 이거. 자, 이거. 야, 뭐야. 다음 거 금방 또 열 수 있어. 열어보겠어요.
아빠, 운석을 미리 사야지.
응? 아, 운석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처음으로 가는 거 어떻게 하고? 오케이.
아빠, 근데 이거 텔레포트가 로벅스야.
자, 얘는 다 팔렸어? 자, 운석을 살게요. 자, buy all 누르면은 내가 살 수 있는 운석을 다 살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샀어. 근데 얼마야? 1M? 이것도 살 수 있네. 자, 이거 딱.
아빠!
어? 뭐?
아빠!
왜?
아빠!
뭐?
이걸 껴야지. 이걸 끼면 어떡해.
아, 저 이거 샀어?
아까 아빠가 눌렀잖아. 1M. 진짜.
아,
1M 그거 전부 다 산 사이에.
뭐 이것도 살 수 있어. 이것도 살 수 있어.
야, 돈 왜 이렇게 아빠 왜 이렇게 빨리 벌어?
응. 지금 부스터 썼잖아.
부스터 나도 썼어. 여기. 잼 부스터도 써가지고 지금 잼도
아, 이거 살려는데 이거 다 못 보겠어. 어디 갔어?
다 보겠다.
가자.
여기.
어디야? 한 번에 볼까? 저기로? 사막으로?
텔레포트 하면 로벅스 내야 돼.
걸어가야 돼?
응.
그럼 여 멀리서 클릭이 되나 볼까?
아빠. 아빠, 근데 그거 스피드 업그레이드 하면은 돼. 스피드 업그레이드.
어디서 해?
여기. 업그레이드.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좀 많은 걸, 7.5K?
난 스피드 업그레이드 만렙이야. 짜.
15K 이거 가자. 자, 이거 포기하고 있어.
자, 여기서 뭐가 나올까요?
자,
자, 이거 엄청나게 힘들게 모은 거예요. 으우씨.
뭐 나왔어?
꾸진 거 나왔어.
<laughs> MG?
<laughs>
MG?
아니, MG?
아, 스피드. Pet storage는 800K.
좀 MG 됐어.
800K 할 수 있다. 펫 늘릴 수 있는 거.
뭘 스피드?
그거 할 수 있잖아. Pet storage.
아니, 그 펫, 아니, 체력 낄 수 있는,
펫을 더 낄 수 있는 거는 100T네.
이거.
어우, 너무 비싸.
스피드나 사.
아! 이거밖에 못 샀어?
그래도 빨라진 것 같지 않아?
아, 그래. 만족하자. 저 펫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아주, 자, 사볼게요. 자, buy all. 그러면은 요거까지 살 수 있어요. 자, 이거 살 수 있어.
아빠.
살 수 있어.
Buy all. Buy all 누르면 자동으로 제일 좋은 거 껴져.
6M? 아, 7.5M은 락되네.
아빠.
6M.
아빠, 요거 다 팔렸대. 이거 현질하는 거 다 팔렸대, 이거.
그러니까 누가 현질하는 거야, 이런 게임에.
요거. 이거 pet인데 돈이랑 gem이 곱하기 1000이야.
<laughs> 그러니까 누가 이걸.
아빠, <laughs> 나 지금 이거 둘 다 똑같아. <laughs>
자, 이걸 통과를 하고, 환생이 분명 있을 건데, 그지?
어.
아, 이게 또 환생이 있어? 피곤한 게임이구만.
나는 맨 끝에 가서 환생할 거야.
자, 이거 자.
진짜 엔딩 본 다음에 환생할 거야.
75M. 자, 돌아가서 또 운석을 또 사볼게요. 자, 운석 사봅시다. 자, 이렇게 사고, 자, 이것도 7.5M? 이거 왜 락대야? 파티
아빠, 이 게임을 86만 7314초 동안 플레이한 사람이 있대.
샀어. 야, 이거 8.75M 하면 이거 장난 아닌 meteor다.
그래서? <laughs> Normal party, normal이 아닌데?
야, 10M 가면, 와, 파티하고 있는데 지금?
Red party meteor. <laughs> 아빠, 이거 coming soon이야.
자, 여러분.
이거 나중에 pet 강화, 아, pet 강화는 이미 있지. 이거 약간 그거 같아.
네.
요거,
지금 부스터 썼다고 막 진짜 엄청 막.
골, 이제 좀,
자, collect. 오케이. 연아, 이것도,
야, 1비면 되는데? 에.
연아 아까 이거 눌러놓고 갔는데 아직도 뻐기고 있어. 아직도 뻐기고 있어.
너무 아니야?
뭐가 많다는 거죠?
바로
이걸 여기다 안 거야?
다음 월드로 갑니다.
75M? 모았어, 돈?
어? 나 1비 내고 들어갔는데?
아, 지금 파티하고 있네. 파티하고 있어.
Toxic chest.
<clears throat>
받고.
야, 이거 엄청 길다. 야, 이거 할만하겠다. 야, 이거 맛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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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24M? 24M까지는 아직 못 모으겠는데? 아니야, 모을 수 있어. 금방이야. <coughs>
부스터가 어때?
부스터 엄청 센데? 아, 샀어.
어, 맞아. 이거 트리플 부스터가 돼.
32M? 가능?
파티하고 있어.
Meteor 파티야.
<laughs>
<coughs> 40M이야. 32M에서 한번 사고 절로 가야겠다.
아빠, 하늘에서 meteor가 떨어져요.
그 다음 40M, 50M, 62M 이거 언제 끝나?
<clears throat> 이거? 이거 내가 제일 비싼 거 보여줄게.
40.
제일 비싼 게 760T야.
아, 760T?
응, 760T.
50M까지는 안 될 것 같으니까 한번 갈게요.
까만색 사무라이 meteor.
그러면 스테이지 저 끝까지 하면은 걸어가야 돼, 저기까지?
응, 대신 스피드를 늘리면 되지.
아, 언제 늘려? 언제 늘려요? 네?
곧 있으면 28, 아, 28, 2.8, Yes. 네, 이제 부서지는 속도가 좀 더 빨라졌습니다.
응? 돈통을 부시고 있어.
금고 아니고?
돈통.
금고.
돈통! <laughs>
나 지금 아빠 월드의 다다음에 있어.
진짜?
응.
뚫으면 되지. Yes. 오케이.
다음은 1B가 필요해.
어? 1B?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단단한 거는 1M이야, 제일.
그러니까 1M 이거. 아우. 자, 이거 해놓고 또 다시 가서 meteor를 살게요. 이거 뭐야? 무한반복이잖아. 아휴, MG. 31M? 어? 이거 뽑아볼까? 40M짜리 뽑아볼까? 인생 한 번 뭐 있지?
아빠,
40M짜리 어때?
잠깐만.
40M짜리 제일 안 좋은 게 40배야.
블랙 파트. 진짜?
이전보다.
뽑아볼까?
응.
돈 거의 다 모았는데?
아빠가 지금 제일 안 좋은 거 뽑아도 엄청난 이득이겠네.
그치.
응.
40M 갑니다. 그 다음 1B니까 자, 이게 갓겜인지 망겜인지는 이 탭 한 번에 달려있다. 3, 2,
아, 요거 해야 돼.
1. 이거?
응.
두 번째 거? 첫 번째 건 안 돼?
두 번째 거. 첫 번째 거는 현질이야.
왜? 아, 그래?
응.
확실해?
현질은,
첫 번째 거는?
세 번째 거는 자동이어서 현질이야.
아, 그래? 아, 뭐야! 아, 나 안 눌렀는데! 아! 제일 꼬지고 나왔어요.
그래도 좋아. 그래도 얘 18배? 40배. 야! 아빠 늘어나는 속도를 자세히 봐봐.
그런데 이 돈을 투자한 거에 비해서 안 좋잖아. 40잼이나 40M 잼이나 투자했는데 얘는 100배 아니야. 어?
아빠 너무 좋은 펫을 얻어서 그런 거야.
투자한 거에 비해 별론데? 자, 펫을 늘려면은 로벅스 싫어요. 자, 돈 많다, 돈 많아. 자, 운석을 사고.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아빠 이거 왜 안 껴?
뭐?
아빠, 이거 다 사면은 자동으로 제일 좋은 거 끼워진다니까?
아, 그래? 그 다음에 140M이야.
응.
오.
먹을 거야?
140M.
M이 밀리언이지.
140 밀리언. 그럼 얼마야? 1억 4천?
1억 4천만 원.
그래, 1억 4천만 원. 1억 8천이네. 돈 많아.
아빠, 나 지금 38억 원 있어.
음?
34억 원짜리 사.
아, 34원짜리로 아빠 람보르기니 하나 뽑아줘라.
아빠가 사.
어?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미쳐기니.
아, 260M 가야겠다 한번. 아, 하나 더 뽑자. 하나 더 뽑아. 자, 3, 2,
아빠 뭐 나왔으면 좋겠어.
1. 아!
그래도 고양이보단 낫네.
고양이보단 5배 나. 아니, 고양이보다는 8분의 1 정도 나.
근데 여전히 망게임이잖아.
<laughs> 아빠가 운이 안 좋은 거잖아. 그럼 아빠 운이 안 좋은데 뽑기 게임은 다 망게임이야?
한 번 더?
아빠는 운이 안 좋아서 뽑기 게임이면 다 망게임이라고 생각해?
아!
아, 그래도 아빠 똑같은 게 안 나온 게 어디야? 이거 17%가 얼마나 작은 확률인지 몰라?
50배? 나는 이거 뽑고 싶다, 이거. 0.25.
아빠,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단다.
돈이 없어?
나 지금 데미지가 5.8K야.
야!
자, 이제 또 한번 뽑아본다.
지금 부스터가 얼마 안 남았다고.
응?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1.9% 뽑았다!
왜? 어, 뭐야!
야, 이거 뭐야?
뭔데? 뭐야, 지금?
야, 이거 뭐야?
몇 배야?
야, 175배다!
아, 진짜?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얘는 예쁘니까 얘를 빼고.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나?
자, 한번 뽑아볼게요.
야, 한 번에 34M씩 들어와.
자. 에이! 난 왜 안 나와?
아빠는 똥손이라서 그래. 아빠는 은가손이어서 그래, 은가손. 아니, 이거 뭐야, 악마.
와, 이쁘다. 붉은 악마야?
아빠, 이거 봐봐.
대한민국이네. 붉은 악마.
차. 나쁜 메테오?
가자.
초록색 나쁜 메테오.
뭐야, 1M짜리 어딨어? 1M짜리 해놓고 가야 되는데.
응? 1M짜리?
1M짜리 누가 보겠어? 여기 있다. 뿅. 가자. 홈. 나도 뽑을 거야. 나도 뽑을 거야.
<laughs>
연우 40M에서 뽑았어?
아니, 1B에서 뽑았어.
아, 진짜?
응.
1P는 얼마나 모아야 돼?
1B? 1.
1000이잖아, 이거에.
응. 1B는 1M의 1000배.
이거를 그러면은 25번 뽑은 값이야.
오케이, 모아. 모으자.
아빠, 근데 거기 1B에서 뽑은 제일 안 좋은 게 성능이 90배야, 90배.
진짜?
응.
오케이, 모아.
언제 다 모아? 어디서 뭐 대포 소리였는데? 야, 당고 30B야.
야, 언제 모아? 지금 이제 100M이야.
<laughs>
이걸 10번 모아야 된다는 거 아니야.
응.
여러분, 드디어 이 게임의 본색이 드러났습니다. 노가다 게임이었습니다. 노가다 게임. NG! 노가다 게임.
근데 시뮬레이터 게임이 원래 다 이런데? 시뮬레이터 게임을 노가다 하는 재미로 하는 건데?
좀 있으면 열린다.
아빠, 막 시원하게 한번 가보고 싶다면 현질을 해.
응?
나 부땡 스타즈에서도 현질을 해줬잖아.
시원하게 돈 날리는 건데?
<laughs>
시원하게 돈 날리는 거라고.
응? 아빠, 과감하게 600 로벅스 한번 날려봐. 잠깐만, 600 로벅스 날리면은 22.7비 얻을 수 있어.
시원하게 돈 날리는 거잖아.
<laughs>
됐다, 됐다. 열렸다. 가자!
아빠, 거기가 내가 아는 세계야.
이제 7.5M이 제일 큰 거야?
야, 내 거 저기 아직도 부수고 있냐? <laughs> 야, 반도 안 갔어. <laughs>
어딨어, 부시는 거 7.5M. 금기 어딨어, 금기. 아, 박스가 별로 없어, 여기는. 이 동네는. 이거 부셔야 되나? 6.2?
아빠, 7.5M, 솔직히 7.5M은 너무 많은 것 같아.
진짜?
<laughs>
그럼 이렇게 해놓고 제가 가서, 아, 1T는 언제 모으냐?
응?
보석?
1T를 왜 오냐고?
뽑가려고.
1B인데?
B, 1, B. 아빠, 근데 이렇게 한 번 때릴 때마다 보석을 주는 건 또 좋은 거라고 생각해. 왜냐하면 보석 엄청 비싸잖아. <laughs> 보석 한 개만 해도 지금 비싼데 몇 개를 주는 거야, 지금. 이러다가 떼부자 되겠어. 지금, 물론 지금도 떼부자긴 하지만.
와, 그 다음 840? 1B. 1B 뽑고 싶어요. 부스터가 끝나가요.
나 곧 못나.
부스터가 끝나간다고요.
오케이. 안 좋은 거 나왔네.
응?
제일 안 좋은 거 나왔어.
아까 좋은 거 나왔잖아.
응. 안 돼, 부스터 끝났다. 다시 쓸까?
응.
부스터 끝났으니까 이제 여기서 끝낼까?
그래, 부스터 하나 또 쓰면 20분이잖아.
응. 자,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설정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 얻어가겠습니다.
아니, 이거 1B를 못 뽑아보고 끝나는 거야? 야, 지금 내 배 울고 있는 거 안 보여?
<laughs>
울고 있잖아.
아니, 아빠, 무리수여서 그래.
뭐야? 아, 끝났다고 써있어!
<laughs> 끝났으니까 이제 끝냅시다. 자,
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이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누르면요, 안 좋은 거 나와요.
안녕.
제일 안 좋은 거, 꿀인 거. 0.25배.
그럼 누르면 제일 좋은 거나?
네, 누르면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누르면은 제일 좋은 거 나와요. 한 10,000배 그 정도 나와요.
안녕.
안녕.